안녕하세요, 독일카씨입니다. 오월이 되니 많은 정원식물들이 예쁜 꽃을 피우고 각자의 매력을 뽐내기 시작했습니다. 오늘은 용인 남사의 처인원예종묘와 함께 예쁜 꽃나무 두 품종을 소개해 볼 건데요. 아마 조금은 생소하실 수 있어요. 그렇다 보니 이 식물에 대한 관심도가 크지 않다가 이렇게 개화한 모습을 보시고 많이 구입을 하신다고 해요. 특히 매장에 방문한 손님들께서요. 애기 말발도리인 스노우플레이크와 유키체리블라썸입니다. 꽃을 피우면 정말 예쁜 이 식물에 대해 자세하게 알아보고 할인 판매 이벤트까지 진행해 볼 테니 끝까지 재미있게 시청해주세요. 그럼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조금은 생소한 식물인 많은 분들이 아직은 잘 알지 못하시는 말발도리에 대해서 소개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네.
굉장히 예쁘게 지금 꽃이 피기 시작을 했는데 이 말발도리에 대한 간단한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이 말발도리는 이 말발도리라는 이름 자체가 아마 생소하신 분들이 대부분일 거예요.
네.
사실은 우리나라 정원시장에서 활용된 역사는 굉장히 오래됐습니다. 오랫동안 쓰였던 봄꽃나무 중에 하나인데 저희는 오늘 그중에 두 품종을 소개를 해드릴 거고, 이 말발도리라는 이름이 어, 이 꽃이 피고 나서 말발도리의 열매가 맺히게 되는데 그 열매가 말발굽 모양하고 굉장히 비슷하게 생겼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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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말발도리라는 이름이 붙여졌는데 이제 학명으로는 데우찌아라고는 하고요. 근데 어, 이 말발도리 자체를 워낙 생소하다 보니까 장미나 수국처럼 이 나무 자체가 잘 알려지지 않았다 보니까 전혀 이제 이 상품에 대해서, 이 나무에 대해서 관심이 없으시다가 이렇게 꽃이 만개할 때쯤 매장에 오신 분들은 이게 뭐예요 하고 이제 구매가 이루어지는 그런 상품이에요.
아. 네. 네. 네.
그래서 조금 생소한 나무를 카씨 구독자님들께 한번 소개를 해드리고 싶어서 오늘은 이렇게 말발도리를 준비하게 됐습니다.
확실히 꽃이 예쁘다 보니까 초봄에는 어, 이 식물에 대한 그렇게 반응이 많이 없었는데 지금 많이들 좋아한다고 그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오늘 혹시 택배로 이제 이벤트도 받아보실 수 있는 거죠?
네. 네. 맞아요. 음. 네. 네, 맞아요. 저희가 이 상품들 지금 두 품종인데 유키스노우 플레이크란 품종하고 그리고 유키체리블라썸이라는 품종 두 개를 이제 할인 행사를 역시 함께 진행을 할 텐데, 그냥 택배도 현장도 다 십 퍼센트 할인을 하는 그런 이벤트를 진행을 할 거고, 상품을 보낼 때는 이렇게 만개한 거는 현장에서만 아마 판매가 될 거고요.
네. 어, 네. 네. 네.
여러분들한테 가게 되는 건 지금 이렇게 보시면 이제 꽃대가 맺혀서 여러분들이 정원에 받으셔서 심으시고 나서 꽃을 볼 수 있게끔 어, 그런 상품들만 배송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아. 어. 그럼 이제 이 식물에 대해서 조금 자세하게 알아보고 싶은데요.
네.
키우는 거는 어렵지 않을까요?
어, 키우는 거에 있어서는 전 말발도리는 아주 편한 식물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네.
왜냐하면 수형을 잡으려는 노력이 일단 필요가 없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에요. 왜냐하면 이 말발도리 같은 경우는 사실 구종의 말발도리들은 키가 어, 성인 남자 키보다 크는 것들도 있고 뭐 스카브라 말발도리 계열이라고 하는데 어, 저희는 오늘 이런 것들을 소개를 해드리는 게 아니라 이 애기 말발도리라고 부르는 또 다른 계열이 있습니다.
네. 네. 어. 아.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일반적으로 말발도리를 원래 아셨던 분들도 이렇게 가지가 늘어지고 산발하는 형태가 아니라 위로 이렇게 직립하는 솟는 형태의 말발도리를 아마 많이 보셨을 확률이 높아요.
네. 네네.
높은데 저희는 오늘 이 애기 말발도리에 속하는 두 품종만 소개를 해드릴 거고, 이 애기 말발도리는 품종을 막론, 막론하고 심지어 저희가 다루지 않는 품종들이라도 이 애기 말발도리 계열에 속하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키는 낮고 가지가 옆으로 넓게 퍼지는 형태로 형성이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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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애초에 이런 애기 말발도리는 완전히 수형이 잡힌 모습을 보는 게 아니라 이렇게 흐드러지는 모습을 보는 게 예쁜 거거든요.
네. 네네.
그래서 따로 물론 전지를 안 하지는 않지만 전지를 그렇게 세심하게 할 필요가 없다는 점에서 굉장히 큰 장점이 있고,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 가장 많이 걱정하시는 게 이제 추위란 말이에요.
아. 네. 네.
근데 월동에 있어서도 자유롭습니다. 경기 중부까지는 월동에 있어서도 자유로운데, 하나 당부를 드리고 싶은 건 화분에서 월동을 난 경우에는 죽는 케이스가 꽤 있어요.
네. 아.
그러니까 뿌리가 추위에 직접적으로 노출이 되는 환경에서는 이제 죽는 케이스가 있어서 가능하다면 이제 땅에 심었을 때 또는 이제 베란다나 좀 서늘한 곳에서 키웠을 때 가장 베스트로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수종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좋습니다.
네. 아. 네. 네. 그럼 강원도 이렇게 굉장히 추운 곳에서도 땅에 심어 놓으면 월동 걱정은 없다는 말씀이시죠?
네, 땅에 심어 놓으면 월동 걱정은 없고 화분에 심어 놓으면 동해 피해 위험성이 좀 높아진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네. 근데 지금 보면 진짜 그냥 이 화분 그대로 이렇게 약간 높은 곳에 위치해 놓고 이렇게 흘러내리게 해 놨는데 정말 예쁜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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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게 어, 보통 이제 이런 품종이 보통 정원에 나무를 심을 때 이 식물 저 식물을 조합해서 심게 되잖아요.
네. 네.
그러면 포인트가 되고 우뚝 솟아주는 식물들도 반드시 필요한 반면에 전체가 그런 식물들로 이제 배정이 돼버리면, 배열이 돼버리면 좀 단조로운 느낌이 들기 마련이에요.
네. 네. 음.
근데 요즘 이제 여러분들이 특히 좋아하시는 게 형태도 다양하고 좀 자연스럽게 느낄 수 있는 정원을 좋아하는데, 이렇게 어, 흐드러지듯 피는 것과 조형된 나무가 함께 있었을 때 전체적으로 어우러지는, 어우러지는 효과가 훨씬 좋단 말이에요.
네. 네. 아. 네. 네. 네.
미관적으로나. 그래서 그런 용도로서 굉장히 많이 쓰일 수 있는 그런 수종입니다.
네. 그럼 이 두 품종이 지금 색깔이 약간 조금 차이가 있는데 조금 자세히 한번 보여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네. 네, 지금 가장 먼저 보여드릴 수 있는 건 이런 유키스노우플레이크예요.
네.
흰색 꽃이 피는 거죠.
네.
흰색 꽃이 피는 애기 말발도리 계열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는데, 어, 나무를 좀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애기 말발도리로 이미 국내에 유통되고 있는 식물들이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리고 그것을 클로즈업해서 꽃사진만 두고 보면 사실은 엄청나게 큰 차이는 없어요.
네. 음.
사진으로만 두고 보면.
네.
근데 저희가 오늘 대표님과 촬영을 하기 전에도 어떤 분이 이렇게 세팅된 걸 보시고 이거 뭐예요?
네.
해서 이거 애기 말발도리 계열입니다 라고 했더니 어, 저희 거는 이렇게 꽃이 많이 안 피던데, 그리고 꽃이 이렇게 안 크던데 라고 말씀을 하셨거든요.
네. 음. 네. 아.
그러니까 이게 굳이 신품종이라고 나온 이유가 어, 개화량이 훨씬 많고 꽃 크기도 애기 말발도리 치고는 큰 편입니다.
네. 음.
큰 편이어서 전체적으로 굉장히 하얗게 어우러지는 모습을 볼 수 있다는 점에서 굉장히 큰 장점이고, 이파리가 초록색이다 보니까 이 초록색 잎과 흰색 꽃의 조화가 원래 좋거든요.
네. 아. 네.
근데 흰색 꽃이 큰 것보다 이렇게 작은 꽃이 풍성하게 펴주는 게 초, 초록색 잎과 조화가 훨씬 좋아요, 컬러적으로.
네. 음 네.
그래서 어, 그런 면에서 굉장히 어, 추천할 수 있는 그런 품종이죠.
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이 유키체리블라썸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면 핑크색처럼 보이겠지만 정확히 보면 이렇게 꽃의 뒷면은 핑크색이고 꽃의 앞면은 하얀색이에요.
네. 어. 네.
그런데 이제 꽃 잎이 두께가 얇다 보니까 멀리서 보면 그 뒤에 있는 꽃잎의 핑크색이 비쳐서 은은한 핑크색인 것처럼 보이게 되는 거죠.
네. 아. 네.
그리고 이제 꽃 자체가 무조건 하늘을 바라보는 형태로 빳빳이 서주는 게 아니라 이렇게 꽃대가 약간 종꽃 형태로 이렇게 쏟아지는 형태로 피기 때문에 뒷면과 앞면이 같이 노출이 돼서 핑크색과 흰색이 섞여서 꽃이 피는 것처럼 보일 수 있는 이제 그런 수종이에요.
네. 음. 네. 네. 네.
그래서 어, 현장에 오셨을 때 특히나 말발도리 잘 모르시니까 아무래도 잘 모르시는 분들이 사전 지식이 전혀 없다가 실물 꽃 피는 걸 보시고 그때 막 불티나게 그렇게 팔려나간 게 벌써 사 년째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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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그래서 어, 그 정도로 실물로 봤을 때 그 체감 효과가 상당한 그런 식물입니다.
<laughs> 네. 네. 그럼 이 말발도리들을 구입하셨을 때 관리는 어떻게 해야 될지 좀 궁금합니다.
네. 네. 일단은 여러분들이 월동 온도만 일단 충족을 한다면, 앞서 말씀드린 그런 조건만 충족을 한다면 사실은 흙을 크게 가리지는 않습니다.
네. 아.
그냥 배수가 적당히 되는 데에다가 심어주시면 돼요.
네. 네.
굉장히 관리가 편하다고 볼 수 있는데, 다만 이제 꽃이 많이 피는 식물들 같은 경우는 어, 햇빛 일조량이 어느 정도 돼야 이제 이렇게 꽃을 많이 볼 수 있을까를 이제 궁금해 하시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음. 네네.
근데 대부분 이제 이렇게 꽃을 피우는 것들은 직사광선이 있을 때가 가장 베스트의 효과를 보여주거든요.
네.
근데 이 말발도리는 조금 달라서 어, 하루에 여섯 시간 이상만 햇빛이 들면 됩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보통 양지다, 양지가 바르다라고 얘기를 하는 건 맑은 날씨 기준으로 하루에 여덟 시간을 얘기를 해요.
어. 네. 아.
그리고 반음지라고 하면 네 시간에서 여덟 시간 사이를 얘기를 하거든요, 보통.
네. 네.
그러니까 어, 적당한 반음지에서도 이렇게 꽃을 많이 피우는데 큰 무리가 없어서 사실은 햇빛에 따른 제한사항이 다른 꽃 피는 봄꽃식물들보다는 좀 적다는 그런 장점이 있죠.
네. 아. 네. 아.
다만 이제 여러분들이 주의하셔야 될 건 어, 간혹 가다가 이게 저희는 이제 꽤 인기 있게 팔리는 품종들이에요.
네.
그래서 이미 구매하신 손님들 중에 꽃이 안 펴요 라고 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네. 어.
올해는 어, 샀을 때 구매했을 해에는 꽃을 진짜 많이 봤는데 다음에 꽃이 안 펴요.
네.
아니면 이 년 있다가 꽃이 안 펴요. 이렇게 말씀하신 경우가 거의 대부분 전지 시기에서 비롯됩니다.
아. 음. 네.
왜냐하면 이 말발도리는 마크로필라 수국처럼 어, 다음 해 내년 봄에 꽃을 피우기 위해서 올해 가을에 그 꽃을 피우기 위한 가지를 형성을 하기 시작하거든요. 그런데 보통 관목들을 이제 늦가을이나 아니면 올해 삼월 이런 초봄에 많이 식재를 전지를 하신단 말이에요.
아. 네네. 네.
이렇게 전지를 하면 꽃을 피울 수 있는 그런 가지들을 다 제거를 해버리게 되는 거니까 그런 점에서 사실은 좀 제한이 있는 거죠. 꽃이 필 수 있는.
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가장 권해드릴 수 있는 건 꽃이 이렇게 피다가 이제 지기 시작해요. 꽃이 보기 싫어질 때쯤에 꽃 밑만 따주셔도 되고요.
네.
꽃 밑만 그냥 이런 식으로 따주셔도 되고요.
네. 네.
아니면 조금 수형을 정리하고 싶다 하면 과감하게 이렇게 잘라주셔도 됩니다.
어. 네.
이, 가, 이 말발도리 같은 경우는 지금 어, 가까이서 보시면 느끼시겠지만 이런 것만 두고 보시면 가지를 발생하는 게 엄청나요.
네.
그러니까 목대 자체가 몇 개가 두꺼워지는 구조가 아니라 엄청나게 많은 가지를 생산을 하는 구조란 말이에요.
밑에서도 아. 네.
그래서 이게 수형에 방해가 된다 싶으면 그냥 꽃이 질 때쯤만 이렇게 전지를 해주시면 돼요.
네. 아.
그런데 이게 수국처럼 이렇게 동그란 형태를 보는 게 아니라 이렇게 쏟아지는 형태를 선호하실 수도 있고 올라오는 형태를 선호하실 수도 있어서 그건 기호에 맞춰서 하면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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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다만 중요한 건 이제 시기가 중요한 거예요.
어.
그리고 이게 이제 무성하게 자라게 되면 얼마나 많은 가지가 발생이 되겠어요.
네.
그러면 이제 그럴 때는 중간에 가지를 하나하나씩 솎아줘서 햇빛을 좀 고루고루 볼 수 있게 정도만 해주면 사실은 더 해줄 게 없어요.
섞어 아. 네.
왜냐하면 기본적으로 전지를 하지 말라고 권해지기도 하니까 그런 점에서 굉장히 관리도 하기 편한 그런 수종이라고 볼 수 있죠.
네. 네. 그럼 여기서 궁금한 점이 하나 있는데요.
네.
그럼 다른 나무들처럼 얘는 이제 목대 하나만 남겨서 굵게 키우는 그 외목대는 조금 힘들까요?
네. 어, 말발도리 같은 경우는 어, 그렇게 만들기는 사실상 거의 불가능해요.
아.
왜냐하면 가지 줄기가 직립성의 힘도 굉장히 떨어질 뿐더러 어, 어쨌든 외목대로 만들려면 원목대의 줄기 힘이 어, 세게 받쳐주고 또 키가 커지는 속도가 빨라야 되고 그 위에서 가지를 퍼져줘야 되는데 이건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렇게 수형을 형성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네. 네. 아. 네.
줄기힘 자체가 세지도 않고 줄기가 두꺼워지는 속도도 늦고 잔가지가 많이 발생되는 습성 자체를 갖고 있기 때문에 외목대로 만들기는 조금 어렵다라고 어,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음. 아. 네. 네. 마지막으로 또 제가 궁금한 건데요.
네.
흰색도 예쁘고 이 핑크색도 예쁜데 혹시 얘네를 모아 심기, 좀 붙여서 심어도 괜찮을까요?
네. 네. 어, 보통 이 말발도리가 크는 폭이 한 팔십 센티미터 정도 돼요.
네. 아, 생각보다.
이게 나중에는 옆으로 팔십 센티미터까지 벌어져요.
아.
땅에 있으면.
네.
그래서 지금처럼 이런 모습이 예뻐서 이렇게 심으면 나중에 이 가지를 솎아낼 때도 어느 게 어느 품종인지 알기도 어렵습니다.
네. 아. 그러네.
가지랑 이파리만 보고는 예, 판단을 하기가 어려우니까.
꽃이 없을 때는 예. 음.
그래서 제가 권하는 건 조금 빨리 연출하고 싶은 욕심이 있다 하면 전 한 육십 센티미터 간격 정도인 것 같아요.
음. 네.
여러분들 땅에 심어보시면 아마 느끼시겠지만 내년이면 거의 꽉 찰 거예요. 육십 센티미터 간격이.
아. 네.
그래서 한 육십 센티미터 정도 간격만으로 복합해서 심으시는 것도 당연히 나쁘지 않다.
네.
왜냐하면 꽃이 너무 화형이 독특하고 또는 꽃이 너무 크고 이런 것들이 이제 어우러지게 심기는 힘든데, 이건 워낙 꽃이 가지고 있는 질감 자체가 하늘하늘하다 보니까 다양한 색깔이 섞여도 나쁘지 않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그렇게 해도 괜찮습니다.
음. 네. 어, 오늘 이렇게 말발도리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 하, 많은 분들이 좀 예뻐하실 것 같아요.
네.
네, 저도 한번 하나 데려가서 잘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좋은 말씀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